네, 멸균 장갑 착용하는 방법입니다. 우선 이 장갑은요, 2호 가스로 돌렸습니다. 고무 재질이라서 푸실 때 이렇게 여시면 됩니다. 오픈이라고 써있고요. 떨어뜨리시면 되세요. 여기는 지금 멸균 영역이다 생각하시면 되시고요. 자, 먼저 위에 거 푸시고 아래 거 푸시고 양 옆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딱 열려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가 중요해요. 자, 선생님들이 생각했을 때도 여기는 내 피부가 닿는 부위죠. 내 피부가 닿는 부위니까 만져도 되겠죠. 그쵸? 안쪽이니까. 손을 넣어요. 이렇게, 이렇게. 보이시나요? 바깥은 만지지 않습니다. 그 다음 손이 문제예요. 자, 여기도 멸균, 여기도 멸균. 만져도 되죠?
네.
헌데 이렇게 보이시나요? 이렇게. 여기서도 이렇게. 짠! 자, 이제 벗는 방법을 이어서 바로 보여드릴게요. 벗을 때 여기가 다 오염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여기 잡고, 왜냐면 내가 오염되면 안 되니까 여길 잡고 내리십니다. 쥐어, 쥐어, 안에 잡아. 김장했을 때 엄마가 버리는 것 같이. 끝. 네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